안녕하세요. 2021년 12월 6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참 좋으신 우리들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소망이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아비가 자녀에게 말을 해주듯이 디모데에게 필요한 것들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에서 살 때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이 있는데 세상과 우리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 정말 복음적으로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면 이해 안 되는 일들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힘든 일들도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절에 너는 이것을 알라. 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왜 고통스럽느냐? 세상 사람들은 저렇게 편안하게 살고 평안하게 사는 것 같은데 주님 왜 나는 괴롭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나의 고통과 고난이 왜 일어나는지, 내 죄 때문인지 아니면 세상에서 섞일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 때문에 오는 고통과 고난인지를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말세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뭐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다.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게 된다라는 거죠. 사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참 감사했던 것은 저희가 급하게 지난 토요일 날 마이애미에 계신 어떤 목사님 갑자기 돌아가시고 사모님과 4살 딸이 남겨졌다. 교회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힘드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기도해 주시고 또 헌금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은 헌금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헌신하시고 또 참여해 주셔서 그래도 꽤 많은 돈이 모였어요. 그래서 그 돈을 전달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면 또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다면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라고 생각해보면 참 감사한 일이에요. 저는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헌신하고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께도 너무 감사합니다. 말세에는 자기중심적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도울 수 있어야 한다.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 그렇게 살다 보면 고통스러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고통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오늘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오늘 보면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읽어드린 리스트를 보면서 여기에 한두 개, 적어도 한두 개 안 걸리는 사람이 있을까요? 한두 개면 다행이죠. 더 많이, 나는 잘 한번 삐치면, 한번 섭섭하면 이거 잘 안 풀리는데, 나는 하나님한테 드리는 것보다 딴 거에 드리는 게 더 많은데, 감사하지도 않은데, 감사할 것도 없는데, 절제도 못하는데, 뭐 그런 고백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5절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경건의 능력이 뭘까요? 우리 삶 속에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는가? 여러분, 경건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경건한 사람일수록 예수님을 닮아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삶의 그 경건의 능력은 어디서 나왔느냐? 자기 부인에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의 자기 부인의 가장 결정적인 두 사건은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것, 또 그게 크리스마스잖아요. 성탄. 그리고 또 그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영광을 추구하지 않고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것, 자기를 부인하신 거죠. 여러분, 경건의 능력은 뭐 큰 일을, 위대한 일을 행하는 그것이 경건의 능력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이런 것들이 있어. 예, 있습니다. 저에게도 있고요. 누구에게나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이런 자신의 감정을 부인하고, 이런 자신의 성향을 부인하고, 이런 자신의 이때까지의 삶을 부인하고, 오늘은 누군가를 용서해주고, 오늘은 누군가를 섬겨주고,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뜻이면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경건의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제자들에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여러분, 오늘도 경건의 능력으로 살길 원하십니까? 그러면 말씀을 따라 자기를 부인하는 법을 훈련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이 있고 우리 성질이 있고 성격대로 살고 싶지만 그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길 소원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주님의 제자들로서 살아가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